네, 지난 2015년 스탠퍼드 대학까지 졸업한 뒤 백수로 고급지게 놀기만 하던 한 아들의 용돈을 줄이자 이 아들이 아버지를 살해한 사건으로 구속된 사건이 있었는데요. 자, 이 금수저 아들 이제 와서 과거 정신적 문제가 있었다며 항소를 제기했습니다. 2009년 스탠퍼드 대학을 졸업한 뒤 수년 동안 백수를 지내며 30살이 되어서도 요트에 미인들을 양옆에 끼고 고급 사교 클럽을 다니며 살던 토마스 길버트 주니어입니다. 수천 달러의 집세에 일주일에 1,000달러 이상씩 용돈을 받아 살던 아들의 이 방탕한 생활에 아버지가 용돈을 줄이겠다고 하자 이에 격분한 나머지 권총으로 아버지를 살해한 사건이 지난 2015년 발생했습니다.
10 minutes ago he was shot? Maybe 15. I hope my son, who is nuts.
2급 존속 살해죄로 평생 감옥에서 지내야 될 것 같던 길버트 주니어가 고급 변호사를 통해 과거 정신적 문제가 있었다고 밝힌 것입니다.
But I didn't know he was this nuts.
자, 그러면서 자신은 살인죄에 해당되지 않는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한편 금수저 아들의 이 방탕한 삶을 막으려다 아들의 총격에 사망한 아버지 토머스 길버트는 월스트리트에서 일하면서 자산 규모 2억 달러가 넘는 헤지펀드를 설립하는 등 억만장자로 알려졌습니다.